동일한 산업군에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순수하게 열정을 가지고 도시 계획까지 했다는 게 굉장히 뜻깊은 영화인 것 같습니다. 서울 근교에 살고 싶어 하는 사람들에게 많이 추천을 해주고 싶습니다.
파주 출판도시에서도 일을 했었던 사람이라서 그런지 어, 이 도시가 어떻게 생겨나게 되었는가에 대해서 좀 잘 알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, 꼭 출판인이 아니더라도 책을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꼭 봤으면 좋겠다 생각을 했습니다.
파주 출판도시의 핵심은 저는 서로에 대한 배려가 아닌가 싶습니다. 거기 사는 또 주민으로서 뿌듯하기도 합니다.
이런 다큐 형태의 영화를 많이 보기는 했는데 도시, 건축, 그리고 책이란 소재에 관한 영화는 처음이어서 굉장히 흥미롭게 봤고 코로나 시국에 꼭 필요한 영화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들고 주변에 많이 소개하고 싶은 영화입니다.
거대한 출판 도시가 어떻게 탄생했는지 과정을 정말 재미있게 봤고 이 영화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
도서 출판에 관련돼서 관심 많으신 분들은 한번 보시면 꼭 좋을 것 같아요.
지금 당장 바로 파주로 가고 싶게 만드는 네, 영화였습니다.